말이 중요하다는 것은 다 알면서도 실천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잠언 12장 18절에 보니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고 했습니다. 함부로 말하는 것과 약과 같이 정성으로 준비된 말을 비교해 놓은 말씀입니다. 약은 예로부터 정성으로 조제하고 조심스럽게 시간과 양을 맞춰 복용해야 효과가 있는 법이죠. 말도 이와 같이 많은 준비와 생각 끝에 얼마나 길게 할 것인가 또 어느 때에 할 것인가를 맞추어서 해야 도움이 되지, 그저 생각난다고 마구 뱉어내는 것은 오히려 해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말을 깊이 있게 하는 법을 배우고 익힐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번 뱉어버린 말은 다시 주워 담을 수가 없고 그렇게 이미 상처를 받은 마음은 쉽게 회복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내가 좋은 의도를 가지고 한 말이라 하더라도 상대방이 처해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들릴 것인가를 또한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같은 약이라도 환자의 체질에 따라 약이 독이 될 수 있듯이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듣는 사람의 상황과 처지에 따라 또한 상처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말에 관하여 제게 도움이 된 조언은 누구로부터 말을 전해 듣고 감정이 격해 있는 상황에서 상대방을 찾아간다거나 전화를 하거나 이메일을 써서 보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룻밤 정도 아니면 최소한 한두 시간 지나서 감정이 가라앉은 후에 말을 하면 훨씬 부드럽게 또 효율적인 대화를 나눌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감정이 격한 상황에서는 나중에 후회할 말을 함부로 할 가능성이 너무나 크죠. 12장 14절에 보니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즉 복 받을 일이 넉넉해진다고 말씀합니다. 조심스레 관심을 가지고 신경을 써서 나누는 말을 통해서 삶의 넉넉함을 누리시는 이 한 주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한다는 말, 감사한다는 말, 이렇게 좋은 말들을 할 수 있는 입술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귀한 선물인 저희의 말들 생각하며 쓰게 하시고 조심스레 사용케 하셔서 보약과 같이 삶을 풍요롭게 하는 귀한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입술을 주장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따뜻한 말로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